성령님 안녕하세요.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요, 입술로 지은 죄요, 몸으로 지은 죄요, 성령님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틈타 들어온 영들 좀 제거시켜 주세요. 성령님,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어주세요. 성령님 반갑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세요. 성령의 능력의 불을 이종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부어주세요. 성령이시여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내 속에 틈타들어 영들은 한쪽으로 분리될지어다. 다 분리될지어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명하노니 틈타들어 영들 내게서 나갈지어다. 틈타들어 영들은 성령의 뜨거운 불로 다 태워져 다 소멸될지어다. 성령님, 뭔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걸 성령께 용서해 주시고, 또 과격한 말을 한 거 성령께서 용서해 주시고, 남을 비난하고 판단한 걸 용서해 주세요. 질서를 안 지킨 거 성령님 용서해 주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육신에 숨어있는 야 욕하는 영들아, 내 몸에서 다 빠져나가. 저 앞에 있는 불무지개에 싹 들어가. 난 너와 상관없다. 빨리 가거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서를 무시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너와 상관없으니까 내게서 다 떠나가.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야. 왜 자꾸 질서를 무시해. 저리 떠나가. 저 앞에는 불모 무지개 다 들어가 빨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나를 속이게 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떠나가. 빨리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나를 유혹하게 하는 더러운 마귀들아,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난 너와 상관이 없다. 빨리 가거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한다. 몸속에 틈타 들어간 혈기 귀신아, 예수로 명한다. 내게서 다 떠나가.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한다. 내 속에 틈타 들어간 이 억울한 귀신아, 너 나에게 필요 없으니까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빨리 싹 들어가. 너와 상관없다. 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가지고 자꾸 억울하게 만드냐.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지개에 싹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한다. 육신의 몸속 틈타던 이 싸움에 계시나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들어가서 나오지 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이 다툼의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하나님 화목을 원하고 화평을 원한다. 이 다툼을 일으켜. 이 더러운 귀신아, 저 앞에는 무지개 싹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와 질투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분내게 만들고 분열시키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 명한다. 내게서 다 떠나가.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지금 넌 필요 없어. 난 하나님의 성전이야. 얘 들어와 가지고 자꾸 사역을 방해해. 빨리 떠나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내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분노 귀신, 슬픈 귀신, 낙심 귀신, 실망 귀신, 절망 귀신, 인색한 귀신, 예수의 이름 명하노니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저 앞에는 불못을 싹 들어갈지어다. 9000년 동안 그곳에 갇혀있어 나오지 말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모임을 방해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이 모임을 자꾸 분열시켜. 이 더러운 악령아, 육신의 몸에 다 떠나가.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clears throat> 나사렛 예수 명한다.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이 교만 귀신아, 이 거만 귀신아, 이 욕심 귀신아, 이 질서를 무시해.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지개 싹 들어가. 다 들어가. 상관들, 대장들, 부하를 다 데리고 다 들어가. 이 모임을 방해하고 시기하게 하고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거만하게 만들고 욕심부리게 만드는 이 더러운 귀신아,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지개 싹 들어가 빨리. 성령의 기름 부음과 성령의 불의 능력과 은사의 능력을 받지 못하게 방해하는 이 더러운 악령들아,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육신의 몸속 틈타도 들어온 명예 귀신아, 빚지게 하는 귀신아, 채무 귀신아, 이 조상 귀신들은, 점치는 귀신들은 예수 피로 묶여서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지개에 싹 들어간다. 모든 귀신들은 다 분리돼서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지개에 싹 들어가서 9,000년 동안 갇혀 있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한다. 찬양을 못하게 하고 사역을 방해하는 더러운 악령들은 저 앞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서 9,000년도 갇혀있어 나오지 말어. 이 사역을 방해해. 질서를 잘 지켜야 된대. 저 앞에 있는 무지개 싹 들어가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네. 절제하지 못하게 한 이 더러운 귀신아, 성령의 뜨거운 불로 다 태워져 소멸될지어다. 위리카 레규스카 마르과카카니. 성령이셔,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를 명하느니 지방은 적당히 빠질지어다. 예수를 명하느니 육신의 몸속 틈타서 이 가난 귀신아, 어깨 속에 빨리 나가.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예수를 명한다. 손으로 하는 일은 다 잘 될 것이다. 예수를 명한다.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릴 것이다. 예수를 명한다. 가정이 화목이 이루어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남편들이 잘 될지어다. 남편들 하는 사업을 망하게 하는 이 더러운 귀신아, 저 앞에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들어가서 9,000년도 갇혀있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성령 집회 모임을 방해하는 이 더러운 악령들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저 앞에 있는 불못 무제 싹 들어가. 그래서 9,000년도 갇혀있어. 나오지 말어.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카카 디호 레큐스카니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케카니 호 레큐스카니. 오 성령이시여 임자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음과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손에서 어깨 속으로 해서 무릎과 관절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임하소서, 임하소서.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어깨 속이 아픈 사람은 깨끗이 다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허리가 아픈 사람도 깨끗이 다 치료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밥맛이 없는 사람은 입맛들이 다 돌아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고기를 먹지 못한 사람은 <clears throat> 고기를 먹을지어다. 베레카 라이큐스카 말과 카카 디호 라이큐스카니 위르카 라이큐스카 말과 케카니 호 라이큐스카니 위아리카 라이큐스카 말과 카케 디호 라이큐스카니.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위르카 말과 케카니 호 라이큐스카니 위르카 라이큐스카 말과 카카 디호 라이큐스카니. 오 성령이시여, 치료의 권능을 부으소서. 주여 축사의 권능을 부으소서. 주여 말씀의 권능을 부으소서. 주여 영적 눈 영안이 더 세밀하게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목사님들 한 100명만 모아주세요. 욕심이 없고 질서를 잘 지키고 선한 사람 좀 모아주세요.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끔 하나님 도와주세요. 위리카 레큐스 카말과 카카키디 콜레큐스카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사람들 좀 모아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받을 사람 좀 보내주세요. 위리카 레큐싱카 말과카 케디 홀레큐스카니 위리카 레큐싱카 말과카 카디 홀레큐스카니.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자녀들의 눈을 흐리게 하고 영을 흐리게 하는 이 더러운 악령들아, 예수를 명령한다. 자녀를 육신의 몸에서 다 떠나가. 저 앞에는 불모무정에 싹 들어가. 예수를 명한다. 자녀들의 <clears throat> 영과 정신은 건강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명한다. 자녀들의 앞길을 막고 있는 이 악령들아, 예수를 명한다. 저 밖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 하나님 아버지, 모든 자녀들에게 특별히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직장이 없는 자녀들에게 직장이 생기게끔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직장을 다니는 자녀들은 건강해서 직장을 꾸준히 오래오래 잘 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믿지 않는 남편들도 복음이 들어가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또 가정을 이끌어가는 모든 아내들에게 선한 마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히 구원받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총명을 주시사 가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또 살이 많이 쪄가지고 힘든 사람들에게 지방 좀 적당히 빠져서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를 명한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사람들은 혈액순환이 잘 될지어다. 예수를 명한다. 팔뚝에 사마귀가 있는 사람들은 사마귀가 좀 줄어들지어다. 작아질지어다. 얼굴에 여드름이 많은 사람들은 여드름이 좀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느니 얼굴에 주근깨가 있는 사람도 주근깨는 다 사라질지어다. 얼굴이 빛날지어다. 자신감을 가질지어다. 위드카 레큐스 말과 카카니 야데카 말과 카카디 홀레큐스카니 홀레큐스카니. 아유, 약간 덥긴 덥다. 위데카 레큐스카 말과 카카니 위켄네 칼월레큐스카 말과 카카니. 하나님 아버지, 또 찬양을 좋아하는 사람 좀 많이 좀 보내주세요. 같이 찬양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역사 없소서. 하나님 아버지, 손대는 사람마다, 안수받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시켜 주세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세요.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치료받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에서 충성 봉사하게끔 하나님 역사하여 주세요. 오 주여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성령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끔 역사옵소서. 오 성령이여 성령님 역사옵소서. 위르카 레키스 카마르과카 카니 위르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니. 하나님 아버지, 또 능력치를 배울 사람 좀 보내주시고 성령 치유에서 배울 사람 좀 보내주세요. 그리고 영적 상담 받을 사람도 좀 보내주세요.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위드칼레큐스 카마르과카 카카 디호 라이큐스 카니 위드칼레큐스 카니. 하나님 성령의 음성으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예민해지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불의 능력으로 예민해지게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 성령님 역사 없소서. 오 성령님 역사 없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9월 2일 날 행사가 있습니다. 비가 오지 않도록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는 사람마다 은혜를 충만히 받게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에 영성 집회도 사람들 좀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 좀 모아주시고 금요일에 영성 집회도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 좀 모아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월요일날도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 좀 모아주셔서 서로 연합해서 협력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 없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또 교회가 좀 부흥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위디칼 레큐스 카마르과카 키티 콜레큐스 카니 아베르과카 디홀레큐스 카마르과카 카디 위디칼 레큐스 카마르과카 카디 홀레큐스 카니 위디칼 레큐스 카마르과카 캐티 홀레큐스 카니. 오 주여, 오 감사합니다. 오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에 뜨거운 치료의 불과 축복의 불과 은사의 불과 권능의 불이 <clears throat> 손을 통해서 머리에 부어진 걸 통해서 유종의 온몸속으로 흘러 들어오게끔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발끝에부터 머리끝까지 가득가득 치료의 기름 부음과 성령의 축복의 불과 은사의 불과 권능의 불과 축사의 불을 가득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손대는 사람마다 안수받는 사람마다 임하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카카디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카키코디 하발과 카카니 위르카 발과 카카카디 홀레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카카니 위르카 레큐스카 말과 카카디 홀레큐스카니. 오 주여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영적 공격하는 모든 어둠의 마귀 귀신 사탄들은 <clears throat> 쑥대밭줄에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클에 묶여 바닷가 끝에 있는 불못으로 싹 들어가서 9만 년 동안 갇혀 있을지어다. 위리카 레규스카말과 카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아벨과 카케디 골레키스카니. 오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 안수받은 사람마다 영적 상담만 받는 사람마다 치료의 기름 부음이 임하고 성령의 축복의 불이 임해서 기쁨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고 가정이 잘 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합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위리카 레키스카 말과 카카니 와이키니 홀라이키스카니. 하나님 아버지, 영적 병든 자, 육적 병든 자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사 한 10년만 더 살 수 있도록 보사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보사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간의 의학으로 할 수 없는 질병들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시켜 주시사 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끔 도와주시고, 아버지 또 술 때문에 힘든 아내들이 있습니다. 남편들이 술 먹는 사람들은 술 좀 끊어지게끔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담배 때문에 힘든 아내들이 있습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은 담배를 피고 싶은 생각 다 사라지게끔 축복하여 주세요. 또 도박을 하는 남편들 때문에 힘든 아내들이 있습니다. 도박도 다 끊어져서 다 사라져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모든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오 성령님 역사 없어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